음, 이거 전사의 물약이 지금 여덟 개밖에 안 남아가지고 이거 다 먹고 <laughs> 코, 코리님이 주신 거 써야지. 아니, 콩님이 주신 거 써야겠다. <laughs> 콩님이 주신 도적 신발 <laughs> 그걸로 친구님께 전사의 물약을 구입했습니다. 여기 경험치 구공육보다 훨씬 안 좋습니다. 득템하려고 오는 거예요, 여기는. 구름공원이 시간당 경험치 이만 넘게 먹는데 여기는 만 사천, 오천 정도밖에 못 먹더라고요. 아하, 오거 스콜피오 바지. <laughs> 뭐야, 두 개 먹, 두 개 먹었네? 어, 저, 뭐냐, 표창 충전 좀 하고 오겠습니다. 표창 다 썼다. 아, 잠절 해놓고 자야죠. <laughs> 여덟 시간 올 수 있습니다. 그러면 그 쩔 해놓고 가서 좀 주무세요. 뭐야? <laughs> 아, 나 진짜 짜증나네. 아니, 왜 여기 많네? 아, 경험치 떨궜어. 오 퍼센트 떨궜네. 아, 다크사이트 쓰고 갈걸. 아, 이 캐릭 처음으로 비석 세웠네요, 방금. 아, 진짜.
어, 청월득. <laughs> 상점에 팔겠습니다. 아, 뭐야. <laughs> 또 바지야? 아, 나 바지 또 먹었네. <laughs>
A few moments later.
그러니까 막 돈 쓰고 그런 게 아니라 이 서버도, 이 서버도 즐겨보고 저 서버도 즐겨보고. 아, 이거 뭐야. 바지 또 나왔어. 이것도 러기. 오케이. 성장님 잘 받았습니다. 대기 러기. <laughs> 와, 그렇구나. 어, 뭐야. 아! 아니, 주니어 예티한테 주문서가 나왔는데 육십 퍼센트가 아니어가지고. 아, 진짜 짜증난다. 석공 공격력 십 퍼센트 나왔습니다. 피카츄, 피카츄. 아, 농어님 오셨구나. 일단. <laughs> 아, 말고. 오케이, 오케이. 물약은 받겠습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이거 석공, 석공 공격력 그걸로 하겠습니다. 그만, 그만, 그만. 그만, 그만. 아, 신발 퀘스트는 그건가요? 그 뭐, 뭐지? 영혼석 모으는 거? <laughs> 그만 줘요, 그만! <laughs> 그만 줘. <laughs> 다들 고생 많으셨어요. 어, 목요일에 맞나? 제가 목요일 수, 내일 출근. 어, 오케이, 오케이. 목요일 열 시쯤에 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좋은 밤 되시고 득템 많이 하세요. 안녕.